가족상담의 과정입니다. 가족상담의 과정에서 이 초기 과정, 그 다음에 뭐 중기 과정, 종결 과정 이런 식으로 이제 초기, 중기, 종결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볼 수 있다. 자, 초기 과정의 별표 하나, 그 다음에 어, 중기 과정이 있죠. 어, 중기 과정의 별표 둘, 종결 과정이 있죠. 별표 둘입니다. 대개 이제 초기 과정도 시험에 좀 어, 출제가 잘 되기도 하지만 대개 중기, 종결 이런 것들을 잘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 상담의 초기 과정입니다. 방가를 일 번 읽으시고 밑줄 치세요. 시작. 인테이크 상담. 이 번 읽으세요. 시작. 가족사정. 삼 번 읽으세요. 가족 문제를 정하고 상담 목표를 정하기. 사 번 읽어주세요. 상담 과정의 구조화입니다. 이걸 상담의 구조화라고 말합니다. 자, 큰 틀에, 틀로 네 개를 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족 상담의 과정을 보면, 가족 상담의 과정을 보면, 자, 큰 틀로 정리를 할 필요가 있거든요. 첫 번째 초기가 있고, 그 다음에 쭉 내릴게요. 중기가 있고, 그 다음에 쭉 내려서 종결이 있다. 이렇게 삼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대개 이제, 어, 출제에서도 이제 초기, 중기, 종결 이런 식으로 좀 출제를 하기 때문에, 자, 초기에서는 접수 상담을 해야 되겠죠. 인테이크 상담이 바로 접수 상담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족에 대한 assessment 사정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문제를 정하고 라고 했어요. 자, 문제 정의라고 해요. 문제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목표를 설정한다 라고 했어요. 목표를 설정한다. 그 다음에 상담의 구조화. 상담의 구조화는 다른 단계에서도 할 수 있지만 대개 일반적으로 말할 때는 이제 초기 과정에서 그 대부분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까 상담에 대한 안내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여기 함축되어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신뢰관계를 형성한다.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여기 초기 단계 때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 것들이 되겠죠. 자, 들어갑니다. 일 단계 의뢰 단계 인테이크 상담 들어갔어요. 내담자가 가족 상담을 하기 위해 오게 되는 과정으로 누가 가장 먼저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는지, 가족 상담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사람 누구인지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고, 이 단계는 가족의 최근 변화와 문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고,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 확인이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 삼 단계에서는 이전에 받아본 적이 있는 치료에 대해서 평가해보고, 사 단계는 가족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기본적인 정보입니다. 그 다음에 오 단계는 첫 번째 상담에 누가 참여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 논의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접수 상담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족 사정입니다.
가족 상담 영역에서는 가족의 건강, 기능, 과업 수준을 파악하는 것을 family assessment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가족 사정은 직관이나 느낌보다는 그 다음에 가로, 가족에 대한 관찰과 기록, 관련 문헌 등 경험적인 자료에 근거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가계도, 생태도 이런 것들을 쭉 그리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 뒤 부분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가족 사정을 정확히 하기 위해서 단일 모델로 가족의 기능을 평가하기보다는 끊어요. 다양한 모델, 모델의 장점과 단점을 취해서 가능한 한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정 도구로는 가계도, 생태도, 가족도, 이 구조적 가족치에 썼던 게 패밀리 맵이에요. 가족도. 그 다음에 가족 조각 기법 이런 거는 이제 그렇습니다. 어, 사티어, 경험적 가족치료. 경험적 가족치료와 연관성 있는 게 가족 조각 기법이고 이런 다양한 모델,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가족 사정을 하라 이 말입니다. 자, 가족의 assessment 부분이 나왔는데 이거는 각각의 치료 이론, 치료 실제에서 또 나올 거니까 그때 또 정리하면 돼요. 가족 문제를 정하고 상담 목표를 정하기입니다. 문제를 명료화함으로써 문제 명료화의 밑줄입니다. 가족은 자신들이 문제를, 문제에 어떻게 개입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있겠고 역기능적이고 혼란스러운 문제를 잘 기술하는 것이 첫 번째로 행해지는 치료적 개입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를 잘 정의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죠. 상담 과정의 구조화입니다. 상담 과정의 구조화는 상담 과정에 대한 전반적인 지침을 세우는 것입니다. 상담의 구조화는 상담하면서 느낄 수 있는 내담자나 가족의 불안이 있을 건데 그걸 감소시켜주고 상담의 참여도라든지 관여도 이런 것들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상담을 구조화해준다. 밑에 이제 박스에 나오지만 상담을 구조화해주면 자, 불안 이런 것들이 감소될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거기 나온 대로 상담의 참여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했어요. 상담의 가족의 참여도 이런 것들을 어, 향상시킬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뭐 상담의 구조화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효과는 많이 있는데 이 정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상담의 구조화를 보시죠. 가족 상담자는 가족에 대한 사정을 끝내면 앞으로 이끌어갈 치료 과정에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나름대로의 지침이 있어야 되는데 지침의 동그라미. 예를 들면 상담에 누가 참, 누구를 참석시킬 것인가, 어떤 형태의 치료 계약을 할 것인가, 그 다음에 가족 구성원의 특수한 요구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전에 구체적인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상담자가 상담 과정을 구조화시키면 상담에 대해 느끼는 상담자의 불안이 감소되어 바람직한 상담자와 가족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상담자의 불안도 있을 수 있습니다. 상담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불안감도 있는데 그것도 감소시킬 수 있고 내담자나 가족의 불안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상, 상담 구조화의 내용입니다. 상담자 자신에 대한 이해, 가족 체계의 명료화, 상담에 참여하는 가족 범위 결정, 상담 계약, 개인 면담의 수락 여부 확인, 가족 구성원의 비밀 유지 여부, 비밀 보장의 제한 이런 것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공동치료 등 이런 것들이 상담 구조화의 내용입니다. 상담 구조화의 내용에 별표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서 공동치료 등이라고 나왔는데 공동치료가 갖는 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동치료는 가족, 한 가족을 상담자 혼자 치료하는 게 아니라 어, 여러 명의 상담자가 치료하는 것을 우리가 공동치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이점, 장점을 보시죠. 첫 번째, 가족 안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보다 잘 관찰할 수 있을 겁니다. 한 사람의 상담자가 면담에서 언어적인 거, 비언어적인 거 모든 것을 다 관찰하고 안다는 것은 좀 어렵죠. 그래서 두 사람의 상담자라면 놓치, 놓치는 것이 좀 적을 거고, 두 번째, 필요한 경우 상담자가 서로 이제 저지할 수 있다. 예, 제지라고도 하죠. 어, 상담자가 가족에게 휘말리거나 가족 측에 대처할 때 객관성을 상실하는 경우 다른 한 명의 상담자가 이러한 흐름을 알아차려서 공동상담자에게 주의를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상담자는 가족이 보이는 상호작용보다는 건강한 상호작용, 그 다음에 건강한 의사소통을 표현할 수 있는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분이, 상담자 두 분이 한다면 두 분이 서로 모델링을 해줘서 이제 가족분들이 그걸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남녀의 공동 상담자라면 부부나 부모로서의 좋은 관계의 모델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겁니다. 두 사람의 상담자가 의견을 달리한다면서 두 개의 서로 상반된 행동 지침을 가족에게 제시한다. 이런 제시하는 역설적 방법의 사용도 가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역설이라고 하는 것은 뭐 상식에 반하는 그러한 것들을 어, 개입적인 방법으로 사용하는 것이 되거, 되거든요. 그래서 대개 이제 두 사람의 상담자면 의견을 똑같이 하고 협력적인 방법을 할 수 있을 건데 의견을 서로 달리해요. 두 개의 상반된 행동 지침을 가족에게 보여줘요. 그러면서 역설적 개입의 어떤 효과를 가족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내용도 있을 것이다. 상담자에게 귀중한 체험학습이 될 수 있습니다. 공동치료를 통해서 서로에게 배울 수 있습니다. 경험이 부족한 상담자 같은 경우는 풍부한 경험을 지닌 상담자에게 네, 보다 더 잘 스킬들을 배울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공동치료가 갖는 이점이었습니다. 이 정도 보시죠. 자, 이제 중기 과정입니다. 중기 과정에서는 자, 밑에 보면 질문하기, 공감하기, 그 다음에 직면하기, 상담자의 자기 노출, 경계 만들기, 경계 설정하기, 가족 조각 기법, 역할 바꾸기 이런 다양한 기법이 써집니다. 다양한 기법.
다양한 기법 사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자, 위에 박스를 보겠습니다. 가족 상담의 중기 과정은 많은 기법을 활용하여 가족의 변화를 도모하는 과정이 됩니다. 자, 상담 기법은 뭐 청소년 상담 이론과 실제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가족치료 뒤에 보면 가족치료 이론과 실제에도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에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이제 가족의 변화를 도모한다라고 했어요. 가족의 변화를 도모하는 시기가 바로 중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 번 상담자가 대상 가족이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도록 돕기 위해서는 그 해결을 돕는 데 필요한 기법들을 충분히 익혀 활용해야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상담자들은 개인이나 집단 상담을 위한 기본 기법을 익히는 데는 많은 시간을 소요하면서도 끊어요. 가족 상담에 대해서는 학문적으로만 배울 뿐 효과적인 기술을 습득하기 위한 전문적인 수련 과정을 거치는 경우가 드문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가족 상담도 다른 상담과 마찬가지로 가족을 대상으로 하는 대상으로 기능을 향상시키거나 가족 구성원들의 새로운 행동을 실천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거나 변화를 촉진시킬 수 있는 기법이 필요합니다. 이에 본 교재에서는 가족 상담의 중기 과정에 몇 가지 기법을 중심으로 기술하고자 하는데요. 뭐 질문, 여러분들이 뭐 청소년 상담 이론과 실제에서 많이 배우셨잖아요. 공감, 그 다음에 직면, 그 다음에 상담자의 자기노출, 상담자의 self disclosure, 자기노출, 그 다음에 어, 경계 설정, 경계 만들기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구조적 가족치료에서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족 조각 기법이 있어요. 가족 조각 기법은 경험적 가족치료에서 쓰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역할 바꾸기도 역할 반전이라고 하죠. 역할 반전. 이것도 경험적 가족치료에서 쓰는 겁니다. 뭐 이 외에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역설적 지시라고 하는 거, 역설적 지시라고 하는 것도 있고, 뭐 역기능적인 균형 깨뜨리기, 과제 부여 이런 것들도 있고요. 많이 있습니다. 등등 여러 가지 기법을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넘어가서 질문하기부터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내담자의 생략된 부분 메우기가 있습니다. 상담자는 내담자들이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잘 모르면서도 미루어 짐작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어, 문제의 핵심을 어판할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파악해야 됩니다. 겉 구조의, 구조의 구체화되지 않은 동사와 형용사 등 술어의 한 가지 이상의 보충이 필요한지를 직관적으로 판단하고 필요한 경우 생략된 부분을 보충시킵니다. 그러니까 가족원들이 이야기한 것 중에 생략된 부분들을 듣고 파악해서 그 생략된 부분을 질문을 통해서 보충할 필요가 있다. 단정적 표현과 극단적 표현 다루기입니다. 내담자가 표현한 말의 겉 구조만으로 단정 짓거나 극단적인 표현을 하는 경우 속구조를 알기 위해서 상담자는 어떻게 해서 그런 확신을, 확신을 느꼈어요? 라고 이게 질문을 해서 조금 더 어, 내용을 어, 풍성하게 알 필요가 있다. 표현할 수 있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반화 현상 다루기입니다. 내담자의 표현한 말의 겉구조에서 지칭 대상이 없거나 불확실한 단어나 불확실한 구절이 없는지 찾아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추상화한다, 일반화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런 일반화하는 그러한 내용들, 현상도 다뤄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질문 기법을 하고 있습니다. 오해할 수 있는 명사를 파악합니다. 내담자가 사용한 명사에 과장된 의미가 있는지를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질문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듣고 이런 네 가지를 쭉 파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생략된 부분을 파악해라. 그 다음에 극단적이고 단정적인 표현, 이런 것들이 어떤 어, 내용들이 더 있는지 질문을 통해서 알아내야 되고, 일반화 현상, 그 다음에 거기 나온 대로 오해할 수 있는 명사, 이런 것들이 가족원의 이야기에서 나온다면 질문을 통해서 그것들을 잘 파악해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공감하기, 공감이란 상대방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러한 감정을 내면할 수 있는 능력, 다 아시죠? 직면하기는 어, 가족 구성원들이 앞뒤가 맞지 않는 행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말과 행동의 불일치, 모순이 나타난다든지 그럴 때 이제 충분히 신뢰관계가 형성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직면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직면은 일관되지 않거나 불일치한 행동을 지적하고 교정할 수 있는 유용한 기술입니다. 불일치한 행동에 대한 책임을 부각시키고 결과적으로 이 집단 또는 가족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상담자와 가족과의 관계가 안정적 라포 형성이 충분히 된 경우 그럴 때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배우셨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상담자의 자기노출입니다. 상담자의 자기노출은 가족이 상담자를 신뢰하고 수용할 경우에 가능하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서 가족원 사이의 신뢰감과 응집성이 형성되지 않으면 자기노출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경계 만들기, 경계 설정하기는 앞에서 제가 그림 그린 적이 있는데 밀착과 분리된 경계 가족이다. 그러면 분명한 경계로 예, 만들어야 되겠죠. 밀착 분리된 가족의 경계를 분명한 경계 가족이 되도록 개입하는 겁니다. 그럼 밀착된 가족은 분리시키고 분리된 가족은 네, 좀 친밀하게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좀 좋은 방법이 되겠죠. 가족 조각 기법은 가족 관계가 소원하고 가족이 서로 조망하는 시각 차이를 보일 경우 가족의 응집력을 강화하고 구성원의 개발을 촉진하기 위해서 쓰는 건데요. 가족 조각 기법은 뭐 스킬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건 뒤에서 배우실 거니까 그때 말씀을 드릴게요. 이 가족 조각 기법을 하고 나서 이제 다 의견을 나누는 시간이 있는데 이제 가족 조각을 한 상태에서 의견을 나눌 때 응집력 이런 것들을 좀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기법이에요. 그 다음에 구성원의 개별화, 어, 구성원의 어떤 다, 다른 구성원들이 이 가족 구성원, 그러니까 가족원들이 어, 서로에 대한 생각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가족 조각을 통해서 아, 우리 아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우리 내 아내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존중해주는 그러한 것들이 바로 개별화거든요. 그래서 구성원의 개별화 촉진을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할 바꾸기입니다. 역할을 바꿔서 하는 거, 역할 반전이라 하죠. 가족 구성원에 대한 공감도를 높일 수 있는 거죠. 새로운 역할을 연습시키기 위해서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이 정도 하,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나머지 것들 있잖아요. 역설적 지시라든지 그런 것들은 뭐 뒤에 또 나오니까 그때 보시면 충분합니다. 정말 많은 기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출제된 것들을 보면 대부분이 치료 이론, 이론이 있잖아요. 예, 어떤 무슨 치료, 무슨 모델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치료 기법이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연결하는 것이나 거기에 대한 개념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사례도 나오지만. 자, 마지막 종결 과정이 있습니다. 종결 과정은 이제 헤어짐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거기 보시면 상담을 종결하는 과정은 다양하게 이루어질 수 있으나 대체로 도입 단계, 요약 단계, 장기적 목표 나누기 단계, 추후 면담 단계 등의 순서대로 이루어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도입 단계, 요약 단계, 장기적 목표 설정 단계, 추후 면담 단계가 있는데 여기는 참고하셔도 돼요. 참고라고 쓰세요. 자, 도입 단계, 상담자가 왜 종결의 문제를 꺼냈는지를 설명하고요. 이는 상담이 시작되었을 때 기대했던 것이 달성되었기 때문일 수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예정된 면담 횟수가 다 되었거나 진전이 전혀 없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케이스가 있는 거예요. 목표가 달성됐을 때 종결 이야기를 꺼낼 수 있는 거고, 자, 계약 기간이 다 돼가요. 그러면 꺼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목표가 전혀 달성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판단이 섰을 때, 더 이상 효과가 없다라고 판단 섰을 때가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종결을. 자, 요약 단계, 면담 중에 일어난 것들을 정리합니다. 정리의 동그라미. 상담에 관여된 모든 사람들에게 성취된 변화, 가족 현상을 되돌아볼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해주는 것이죠. 장기적 목표 설정 단계입니다. 목표 도달의 여부를 가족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서로 나눠야 되고, 상담은 계속 지속되는 과정으로 가족의 성장과 발전의 한 부분이 됩니다. 따라서 가족이 앞으로 직면할지 모르는 어려움을 예상해 보고 가족의 능력과 심리적 자원으로, 어, 심리적 자원으로 그와 같은 곤란을 극복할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를 나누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헤어지고 나서도 이런 것들을 잘 극복해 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추후 면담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공식적인 종결 과정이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비공식적으로 추후 면담을 해드리는 과정이 있는데요. 상담 효과의 지속성을 확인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상담 효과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추후 면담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대체로 가족은 계속하여 치료 면담에 참가할 것을 꺼려 하면서도 종결 시점에서는 상황과 가족의 장래를 낙관적으로 보고자 하는데, 그 이유는 가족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가족 상담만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랍니다. 실제로 가족은 상담자의 원조 없이 변화하여 자신들의 곤란에서 벗어나 어려움을 경, 어, 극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담의 종결 단계에서 가족은 긍정적인 대우를 받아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며 필요한 변화를 수행하는 그들의 능력을 확신한다고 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뭐 추후 면담에서 우리가 이제 알 필요가 있는 것은 뭐 일 번 정도예요. 뭐 지속성이 쭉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가 그런 걸 확인하는 것이 바로 공식적인 종결 단계 마지막 종결하고 나서 그 다음에 비공식적으로 도와주는 이제 follow-up이라고 하잖아요. 추후 상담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번이에요. 이 번의 별표. 상담 종결 시 다뤄야 될 과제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양가 감정 해소예요. 서로 상충되는 감정이 있을 건데 그러한 상충되는 감정을 해소해 줄 필요가 있다. 이거를 이제 가족원의 감정 다루기라고 해요. 가족원의 감정을 다루어 줄 필요가 있다. 자, 종결 단계 때 상당히 이제 그 서로 충돌되는 감정이 있을 거예요. 이제 불안한 부분도 있고 이제 상담이 종결되니까 불안한 부분도 있고 자신감도 있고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담 효과를 검토합니다. 이게 평가라고 하죠. 평가해야 돼요. 효과성 평가라고 하는 것을 할 수 있어요. 처음에 잡았던 목표를 달성했는지 안 했는지 그러한 상, 효과성 평가 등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미해결된 과제가 있을 수도 있죠. 자, 미해결된 과제, 미해결 과제 다루기. 자, 미해결된 과제는 처음부터 다시 이제 초기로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미해결 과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논의를 해본다라고 하는 것이에요.